경제적 두려움. 크신 하나님께 나의 남은 삶을 던집니다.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마태복음 10장 30절 31절. 나의 살아가는 동안에 언제나 나의 손을 잡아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힘으로 벗어날 수 없었던 때 주께서 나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까먹지 않게 하소서. 그래서 내가 두려움에 빠질 때 내가 살아온 지난 역사가 증거임을 깨닫게 하소서. 나의 경제력이 떨어질수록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고 아버지의 뜻과 음성을 듣게 하소서. 나의 노년의 날까지 지키실 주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한 날도 어김이 없었음을 고백합니다. 죽을 때까지 돈 걱정만 하다가 죽고 싶지 않아서 주님께 나의 삶을 던집니다. 크신 하나님, 능력의 아버지께서 남은 삶을 주도해 주소서. 이제부터 말이 아니라 진짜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나에게 안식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